자, 이제 보실 곳은 오십일 평입니다. 가보시죠.
오십일 평, 예.
네.
입구에서 이렇게 신발장 다 있고 전실 앞부분에는 타일로 되어 있고,
자, 지금 바-, 잘 보셔야 되는 게 이 타입이 대부분의 분들이 청약을 하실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오십일 평을 노리신다면 일이오 에이 타입이 거의 다 일이오 에이 타입으로 들어가실 거기 때문에 조금 주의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부, 이, 이, 이 영상은 열심히 봐야 된다.
네, 아까 전에 육십 평 기억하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들어와서 바로 일 위로 꺾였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그걸 어떻게 잊어요?
네, 일 위로 꺾이든 일 위로 꺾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는 들어오셔가지고 양쪽으로 나뉩니다. 이쪽 작은 방부터 먼저 가보시겠습니다.
아, 왼쪽에 있는 게 작은 방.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서재방 겸 가장 작은 방입니다. 그래서 방 네 개입니다.
방이 몇 개죠? 오십일 평이?
네, 방 네 개고, 그런데 방의 사이즈가 이 사이즈가 이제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눈여겨보시고, 여기는 서재방으로 지금 현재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구 옆에 있는 아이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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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방 이 번입니다.
아, 작은 방 이 번. 서재방보다 조금 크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도 똑같이 붙박이장이 있어서 확실히 아까 일 번 방은 서재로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번 방의 경우 붙박이를 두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옆에 바로 이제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아담하게 하나가 별도로 준비되어 있고요.
손님 화장실은 사실 일반 아파트 사이즈의 화장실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자재들은 똑같이 육십 평과 똑같이 자재들을 썼습니다. 네.
좀 하이엔드 자재라는 말씀이죠.
네, 네, 네.
이렇게만 보면 이거 원래 화장실 문 이렇게 닫히거나 자동으로 닫히고 열려야 되는데 그럴 것 같아요, 이거 아마.
네. 네, 맞습니다. 자동으로 열리고 닫힙니다. 지나가면 그렇게 진행이, 진행이 되고요. 다음 이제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아, 여기도 방금 본 방하고 비슷한 느낌이네요.
네, 비슷한 느낌인데 조금 더 넓습니다. 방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규모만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는데 조금 전에 보셨던 육십 평과는 조금 다르게 규모가 좀 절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니요, 아니요.
실망하나요?
그래도 실용적으로 딱 돼 있습니다. 네. 짠.
아, 딱 미니네.
네, 네.
세탁기랑 건조기 두고 애벌 빨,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공간과 수납장.
네, 맞습니다.
좀 사이즈들이 딱 반반씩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평과 또 똑같이 요렇게 복도의 팬트리가 또 절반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오십 평대 사이즈에서 딱 그 다용도실이랑 팬트가 진짜 딱 절반씩이다.
네. 그러니까 이제 거품이 좀 빠졌다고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공간이 딱 빠져 있고 필요한 공간만 지금 오십일 평에 딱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십일 평에 대한 어, 지금 평가가 굉장히 준수하게 저는, 저는 내리고 싶고, 공간도 아까 육십 평은 굉장히 너무 큰 느낌이었는데 오십일 평 거실은 저는 무난하게 굉장히 넓은 느낌이고 실용적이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대형 평형의 딱 그 거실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쪽,
그 지금 주방 또한 아까 육십 평대에서 반 정도 사이즈인 것 같고, 아까 저기 오른쪽에 수납 공간이 있었는데 그건 좀 없는, 없다.
네, 맞습니다. 오븐하고 있었던 공간들이 지금 없어졌고요. 아마 그런 공간이 이 밑으로, 예, 여기 밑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아까 전에 오븐이 이쪽에 있었던 기억이 나고, 이쪽 벽으로 아까 육십 평이 있었는데 지금 이 밑으로 오븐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인덕션과 오븐.
이런 거 다 기본인가요?
네, 인덕션 기본입니다. 네, 타일이나 지금 요 세팅, 눈앞에 보이시는 세팅은 기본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후드도 기본이고 대부분
네, 이 후드는 네, 엘리카 후드라고 굉장히 고급 후드입니다.
저 엘리카 알아요.
네. 네네.
이 비싸잖아요.
네, 아우, 강낭콩, 역시 강낭콩. 네.
근데 여기도 똑같이 아쉬운 게 주방이 너무 좁다.
그죠. 제가, 제가 드리는 말씀이, 왜냐, 저는 설거지를 하니까. 그래서, 네.
그 한 사오십 대 이제 주부님들 오시면 좀 평이 이 부분에선 너무 아쉬울 것 같다.
그건 맞아요. 네.
여자들이 들어오면 사실 주방부터 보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스페이스가 조금 비실용적이기 때문에 여기 뭘 사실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사실 요 아일랜드 요 공간을 활용하긴 해야겠다.
결국은. 네, 그렇죠. 유상입니다. 이렇게 빌트인으로 좀 맞춰서 이거는 돈이 들더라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맞춰서 빌트인으로 쭉 가시고요.
어,
그리고 바로 이어서 안방 한번 보실까요? 네, 안방으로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도 저는 아까 전에 그, 어, 알파룸 같은 공간이 지금 여기는 없고, 여기는 그냥 안방, 아까 전에 육십 평 안에 있던 안방 사이즈하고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 색감이 아난티에 있는 그 느낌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드레스룸인데요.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이 나름 괜찮습니다. 짠.
오.
네.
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지금 판넬, 여기 지금 벽 판넬하고 그 다음에 지금 조명, 네, 요런 것들이 지금 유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드레스룸 제습기도 유상이고요. 아니면은 기본으로 하실 거면 이게 벽지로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벽지랑 그럼 요 전등 요거는 이제 기본이고 판넬과 조명은 유상인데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네요.
네. 네네. 네, 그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아까 전에는 에르메스가 있었는데 중요한 건 여기는 구찌가 있습니다. <laughs>
소장님 명품 왜 이렇게 좋아해요?
아니, 제 눈에 그게 보이니까 왜 여기는 에르메스가 없고 육십 평에 에르메스가 있냐고. 너무 웃기지 않아요? 네, 그리고 아까 아들 방에 뭐가 있었죠?
버버리.
버버리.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구찌잖아. 그러니까 아무튼 그걸 생각하면서 <laughs> 네, 이제 오십 평형 욕실입니다. 한번 보시면 아담하죠? 육십 평형은 조금 공간이 아까 조금 빈 공간들이 많았었는데 육십 평형은 여기는 그런 건 없습니다. 실제로 딱 필요한 사이즈에 맞게끔 오십일 평은 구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나왔을 때 이렇게 여기 화장대도 역시 기분 따라 짠 짠 짠. 좋습니까?
아, 화장대 사이즈도 아까 그래도 육십 평대랑 똑같은 것 같고 위치의 변화가 다른 것 같고 육십 평대 화장실이 너무 고급져서 그런지 오십 평대 화장실은 좀 아쉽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실속 있다 저는 느끼, 그렇게 판단이 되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물론 오십 평도 큽니다. 크지만 이 전체 세대에 비, 비했을 때 오십일 평이 적당히 규모 있고 적당히 효율적으로 집을 사용할 수는 있겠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여기가 사실 지금 십육억 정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아니, 이십억.
오, 아니요, 오십 평은 이십이요. 이십억에서 이십, 이십 한 삼억 정도 돼요.
그럼 여기가 오십 평일 때는 이십억에서 이십이억 정도 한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아, 그 정도 주고 살만한가?
네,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확실합니까?
예, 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마흔 평형대인데 조금 여유 있게 마흔 평형대를 보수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오십일 평을 권해드립니다.